이거 뭔지 아십니까, 이거? 네? 이거 뭔지 알아요? 돈나물. 돈나물. 여기 뭐, 응? 돈나물이 막, 온대 돈나물이 돈나물. 돈나물 알지요? 이거 무쳐 먹는 거. 음. 양귀비가 돈나물, 돈나물. 음. 음. 민재는 지금 집에, 방에 있고, 민준이는 대구 있습니다. 돈나물, 돈나물, 돈나물. 이게 다 돈나물, 돈나물, 돈나물. 이 천지 보세요. 이게 지금 여기 보세요. 응? 해병대 이기님, 강성원님 보입니까? 딸기 좀 덜 익었다. 시. 딸기. 응, 좀 덜 익었어. 이것도 하나 열렸고, 여기 딸기. 이 안에 지금 딸기가 몇 개 열렸네. 요거는 좀 거의 다 익어가는 것 같네. 요거는. 야, 요거는 많이 열렸네. 여기, 여기는 딸기가 잘 익었네. 한번 따먹어 볼까요? 딸기 한번 따먹어 볼까요? 딸기, 딸기, 딸기 보이죠? 딸기, 딸기. 아, 냄새가 무공해 딸기, 무공해 딸기. 아, 냄새는 굿이네. 냄새. 딸기 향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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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딸기 따먹고 있습니다. 딸기. 딸기 먹고 있습니다. 음. 이건 도라지. 음, 이거는 도라지 나무, 도라지. 이건 도라지. 네? 어디가 벌써 익었어요? 강상원님. 어, 민재 데리고 와야겠다. 에? 이봐요. 이봐요. 어디가 벌써 익었다. 어? 어디가 벌써 익었어. 어디가 벌써 익었어. 어디가. 이건 앵두. 음, 앵두 보입니까? 앵두. 앵두. 앵, 앵두나무.
아직, 아직은 좀 덜 익었네. 다음 주 되면 다 익겠네. 음. 앵두나무. 어. 앵두나무. 이렇게 따서, 이렇게 따서, 이렇게 따서 바로 먹습니다. 이렇게 따서. 음, 먹을만하네. 이제, 이제 데리고 와야겠네. 어디 딱 먹는, <laughs> 어디. 이것도 있네. 여기서 어디 좋아하거든. 네, 오디가 벌써 익었어요. 제철이 제일 맛있는 거 아닙니까, 청운님? 그죠? 어, 우리 민재가 좋아하는 오디. 음. 음. 네, 큰아들입니다. <laughs> 시골에 왔어요, 시골에. 시골에. 여기 많이 있네. 음. 음. 아직 그렇게 달지는 않는데, 청우님. 먹을만 합니다. 어, 다음 주 되면은 아주 많이 익을 것 같네. 그렇게 달지는 않는데, 아직까지. 잘 먹네. 이거는 앵두. 먹어봐. 먹어봐. 아, 해봐. 맛있어. 여기 있네, 어디. 어디 먹어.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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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재는 오디 먹방 중. 오디가 벌써 뭐. 음, 음. 촌에는 지금 먹을 게 많습니다. 촌에는 딸기도 있고 오디도 있고. 여도 있네, 민재. 여도 있네. 음. 옳지.
맛있나, 민재? 최고! 맛있어. 가자. 석류꽃 이쁘죠? 석류꽃. 석류꽃이. 이야, 이거 봐요. 돈나무. 응? 이거, 이게 돈나무, 돈나무. 돈나무. 천지 돈나무, 돈나무, 돈나무. 이게 나무, 나물 무치면 맛있거든, 이거. 응, 나무, 나물 무치면 맛있어. 돈나무. 와, 전, 전, 전부 돈나무네, 이게. 응? 돈나무. 돈나무. 이가 앞마당에, 응, 저희 어머님이 심은 거예요. 어머님이. 응, 어머님이 심, 심은 장미. 아무도 안, 안 사시는데, 응, 아무도 안 살아요, 여기는. 살진 않는데, 여기서 뭐, 응? 여기서 뭐, 잠도 할 뻔. 여기서 자면은, 응? 좋지 않겠습니까? 여기서 아궁이도 있고, 음, 아궁이도 있고, 음, 아궁이도 있고, 음, 음, 음. 삼시세끼 한번 해도 되지. 여기서 삼시세끼. 여기서 고기, 고기 구워 먹고, 음, 여기서 고기 구워 먹고, 여기 아궁이에서 음식 해가지고, 맞죠? 삼시세끼 촬영도 해도 되지. 여기. 여기 아무도 안 사, 여기 지금 아무도 안 삽니다. 여기. 음. 여기는 아무도 살지를 않아요. 음.
잘 보, 아, 잘 보여요? 이쁘죠? 음, 이쁘죠? 고양이. 잔다. 잠 오는 것 같다. 응, <laughs> 졸린 것 같다. 시원해, 이거 잠 오는. 잔다, 잔다. 잔다. 잔다.